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오늘은 The Day Before 라는 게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 게임이 굉장히 기대작으로 꼽혔어요. 이게 아마 2년 전에 트레일러가 공개되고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졌거든요. 보시면은 IGN에서 공개했던 The Day Before의 announcement 트레일러입니다. 보시면은 상당히 많은 요소가 있어요. 기본적으로는 망한 세상에, 아포칼립스 세상에 좀비가 창궐하고 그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파밍도 하고 돌아다니는 그런 기획으로 만들어진 게임인데, 보시면 다양한 요소가 있습니다. 디비전 같은 배경에 자동차도 타고 다니고 있죠. 여기 그림 나오고, 그리고 이런 거리를 돌아다니는 건 디비전이랑 상당히 유사합니다. 그리고 파밍을 하는 건 뭐 타르코프라든지 그런 우리가 흔히 하는 그런 게임들 있죠. 그런 게임들이랑 비슷하고, 얼마 전에 우리가 했었던 낙원이라는 국산 게임, 낙원이라는 게임과도 좀 유사한 면이 있죠. 근데 그래픽이 상당히 좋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픽 같은 게 상당히 좋아요. 그래가지고 많은 분들이 기대를 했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뭐 파밍하는 것들도 있고요. 사람도 등장하고 좀비도 등장하고, 저건 아마 사람인 것 같아요. 총을 들고 있는 걸로 봐서는 약간 라스트 오브 어스 느낌도 좀 나죠. 이렇게 보니까. 이런 데서 보면 이제 좀비랑 싸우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회사가, 아 참, 그리고 여길 보죠. 좀비들이 막 달려오는데 회피해서 엘리베이터로 들어가서 도망. 보면은 굉장히 흥미진진하고 스릴감 있는 그런 게임으로 보여요. 근데 문제는 이 개발사가 그렇게 대작 게임을 만들었던 그런 회사가 아니거든요. 근데 트레일러가 너무 잘 뽑히고 그래픽도 너무 좋고 그래서 사람들이 의심을 좀 많이 했어요. 과연 이렇게 나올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점점 그 다음 그 다음 트레일러를 발표하고 게임 플레이도 공개하고 하면서 점점 그래픽이 다운되고 좀 이상해지기 시작합니다, 게임이. 그래서 사람들이 좀 많은 의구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런 자동차들이 움직이는 이런 모션 같은 것도 보면은 이게 너무 잘 만든 거예요. 이거 보이십니까? 이런 진흙밭에서 이렇게 굴러가는 거, 이런 거 되게 구현이 힘들거든요. 이거 그래픽이나 이런 걸 보세요. 이 진흙의 움직임이라든지 이 차량 사륜구동의 바퀴가 들썩거리는 느낌이라든지 이런 게 구현하기가 쉬운 게 아닌데, 그냥 오픈 월드 좀비 그 슈팅 게임 만드는 것도 힘든데 이런 것까지 다 구현을 했다고? 이건 꼭 그런 게임들이 있어요. 뭐 스노우러너라든지 머드러너, 이런 약간 진흙밭을 가는 그런 전문적인 자동차 게임 같은 게 있는데, 꼭 그런 게임을 보는 듯한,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그래픽을 보여줘서 사람들이 이게 진짜 맞아? 이렇게 만들 수 있어? 이런 의구심을 가졌단 말이죠. 그래서 정작 발매를 했는데 너무 달랐던 거죠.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압도적으로 부정적 평가를 지금 받고 있습니다, 스팀에서. 근데 거기까지는 괜찮아요. 보시면은 면피 사항이 있습니다. 앞서 해보기 게임, 얼리 액세스라는 거죠. 우리가 이거 하면서 고쳐 나갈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출시일이 12월 8일이거든요. 4일 전에 릴리즈한 게임인데 지금 4일 만에 우리 섭종합니다, 더 이상 개발 안 합니다를 발표했어요, 게임사가. 여기 보시면은 스팀 페이지에 업데이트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게임을 내놓고 보시면은 뭐 환불할 거고 우리는 더 이상 업데이트 못한다, 더 이상 개발 못한다 이런 식으로 발표를 하고 게임이 끝나버렸어요. 기대했던 작품인데. 그래서 만들어진 게임이 4일 만에 섭종을 하는 이런 사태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트레일러랑 실게임을 비교해 놓은 영상이 있어요. 이런 걸 보시면은 같은 장소거든요. 같은 장소인데 트레일러에서 나온 장소랑 그 릴리즈판, 공식판에서 나온 장소죠.
일단 캐릭터의 그래픽이나 이런 것도 다르고 이 땅바닥에 있는 이런 물 웅덩이의 표현 이런 것도 다 구현이 안 돼 있죠, 보시면은. 그리고 여기 무슨 차량 같은 게 있는데 차량 같은 것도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되게 한숨이 나오는 수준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이런 여기 자동차 같은 것도 있고 문 열면은 뭐 좀비 같은 애가 있고 이런데 여기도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고 이런 뭐 액션이나 이런 것도 없고 보시면은 모션 같은 것도 제대로 구현이 안 됐어요. 이런 장애물을 트레일러에서는 그냥 자연스럽게 넘어가거든요. 근데 여기는 넘어가지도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실까요? 보시면은 자연스럽게 넘어가요. 이런 것도 구현이 안 됐어요. 되게 기본적인 건데. 그리고 이 가게 내부 모습 같은 것도 상당히 다릅니다. 여기서 뭐 파밍을 하고 그런데 그런 것도 없어요. 여기는 주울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무것도 못하고 있죠. 없어서. 파밍 게임인데 뭐 파밍을 하는 게 없는 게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되게 재밌는 게 여기선 차를 타고 가잖아요. 차도 구현이 안 됐나? 얘는 뛰어가고 있거든요, 지금. 트레일러랑 릴리즈판이 완전 다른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죠. 여기선 그러니까 차량이 되게 멋있다고 그랬잖아요. 움직이고 이런 게 되게 잘 돼 있다고 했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뛰어가는 거예요. 다음 맵까지. 여기서는 차 타고 가고 있는데 그래픽도 차이가 보이시죠? 이런 차이가. 그래서 사람들이 엄청나게 실망을 한 것 같아요. 여기 보죠. 부서진 다리 여기 있죠. 그래서 결국 결론적으로는 굉장히 총체적 난국이었다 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 전에도 사람들이 많은 의혹을 제기했어요. 너무 특정 게임의 어느 부분과 유사하다 라든지 도저히 구현이 불가능할 것 같은데 너무 잘 만들었다라든지 이런 의혹을 제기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좀 믿고 싶은 마음이 있었겠죠. 왜냐면은 잘 만든 게임이 나오면 좋잖아요. 그래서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결국 나온 거는 약간 scam 같은 그런 게임이었다 라고 보여지고요. 이 제작사가 전에 만들었던 게임이 이 더 와일드 에잇이라는 게임이에요. 이것도 생존 게임이고 quarter view로 진행하는 롱 다크 같은 느낌이거든요. 보시면은 이 설산에서 생존하면서 하는 그런 서바이벌 게임인데 이거는 상당히 게임성이 괜찮다고 알려져 있었거든요. 근데 원래 긍정적이었는데 이 제작사가 그 똥을 싼 바람에 지금 대체적으로 부정적으로 다른 게임까지 영향을 주고 있죠. 그리고 프롬나이트라는 게임도 있죠. 약간 데바데? 데바데 같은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리고 사람들이 약간 사물로 변해서 숨바꼭질 놀이 약간 요런 요소도 있고 그런 게임이 있는데 이 게임도 이 판타스틱이라는, 이걸 판타스틱이라고 읽나 모르겠네요. 여기서 이제 개발한 게임인데 이런 것도 그렇고, 그래서 이 판타스틱 스튜디오라고 해야 되나? 거기가 이제 문을 닫는다, 우리 폐업한다 라고 4일 만에 기대작이었던 게임이 폐쇄되는 그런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스팀의 시스템상 2시간 이내에는 환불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우려했는지 이 게임을 플레이하다가 종료해도 프로세스가 안 꺼지게 해놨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백그라운드에서 이 게임이 돌아가고 있는 거죠. 게임을 종료해도. 그래서 2시간을 넘게 해서 환불을 못 받게 하려는 꼼수 같은 걸 부렸다. 이런 의혹도 지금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스팀 측에서도 인식을 했는지 2시간이 넘게 플레이를 해도 이 게임에 한해서는 환불을 해주도록 하고 있다고 하니까 이 더 데이 비포를 구매하셨던 분들은 잊지 말고 꼭 환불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되게 안타까운 사건인데 정말 기대작이었던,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기대했던 또 하나의 대작 게임, 또 하나의 재밌는 게임이 나올 거라고 기대했던 이 더 데이 비포가 4일 만에 섭종을 하는 황당한 사태가 벌어짐으로써 참 2023년 게임계는 참 다사다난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대단한 게임들도 많이 나왔고 아쉬운 게임도 되게 많이 나왔고 양극단으로 지금 치닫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기대작이라고 생각했던 많은 게임들이 되게 아쉬운 성과를 거둔 게 많았거든요. 물론 굉장히 재밌는 게임도 많았습니다만. 그래서 참 안타까운 사건인데 이런 사건이 터질 때마다 게임계에는 좀 안 좋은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해요. 누가 믿고 게임을 구매하겠어요, 이런 식으로 게임이 자꾸 나오면. 그래서 저도 웬만한 게임들은 예약 구매를 잘 안 하는 편이에요. 나온 다음에 보고 산다. 물론 정말 너무 기대작이고 내가 너무 좋아하는 제작사고 믿을 만한 브랜드의 게임이면은 예약 구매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웬만하면은 나온 다음에 상황을 보고 삽니다. 어떤 사람들한테는 2023년 12월 마지막 기대작이었던 게임 중 하나였던 더 데이 비포가 이런 사태를 맞이하면서 참 씁쓸함을 금할 수 없는데요. 이런 트레일러 사기, 유저 기만 이런 일들이 앞으로 좀 없어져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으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